혹시 우리나라가 비밀리에 준비 중이라는 그 무기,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깜짝 발언했습니다. 북한이 핵추진 잠수함을 개발했다는 발표 이후 우리도 핵잠수함 능력을 갖춰야 한다는 논의가 시작됐다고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미국이 우리나라의 핵잠수함 건조를 사실상 승인했다는 말이 돌고 있는데요. 과연 사실일까요? 실제로 위 실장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 문제가 이미 논의됐고 미국 측도 공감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아직 공식 문서로 확정된 것은 아니고 후속 실무협의만 언급된 상태입니다. 미국 필리조선소에서 한국 핵잠수함 건조까지는 아직 확인된 게 아니고요. 다만 가능성은 열려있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이 발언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안보 강화? 자주국방? 아니면 새로운 게임 체인저 외교 카드? 앞으로 어떤 문서에 서명될지, 어떤 기술 협력이 나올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한국이 핵잠수함 능력까지 갖춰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최신 안보 뉴스도 전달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